아내의 허락 없이 머리 잘랐다고요. 분노한 남편에게 날린 아내의 역대급 사이다 한 방.
어느 날 저녁, 퇴근한 남편이 아내를 보고 소스라치게 놀랍니다.
아니, 여보. 그 머리는 대체 뭐야?
아내의 트레이드마크였던 긴 생머리가 짧은 단발로 바뀌어 있었기 때문이죠. 어때, 자기야. 기분 전환 겸 잘라봤어. 하지만 남편은 아내의 찰랑이는 긴 머리를 누구보다 좋아했습니다.
아니, 자르더라도 나한테 말은 했어야지.
내 머리카락 자르는데 당신 허락이 왜 필요하죠? 남편은 이 상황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.
내가 네 남편이잖아. 부부 사이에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땐 서로 상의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남편의 단호한 말에 아내는 잠시 그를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. 그리고는 상상도 못한 한마디를 던졌죠. 그럼 당신은 왜 제 허락도 없이 대머리가 되셨어요? 남편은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. 정말이지 완벽한 카운터 펀치였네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.